자, 안녕하세요 여러분, 해리입니다. 이번 시간 여러분과 함께 해리포터와 마법사의 돌 Chapter 5, 페이지는 64 같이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 전에 해리가 어떻게 여기까지 왔냐라고 물어봤었죠? Flew, said Hagrid. 날아서 왔다라고 했죠. Flew? 날아서 왔다고요? Yeah, but we'll go back in this. Not supposed to use magic. Now I got you. 자, 그래 하지만은 자, we'll go back in this. 이거 안에서 돌아간다? 그 무슨 말이에요? 그 말은 이제 이걸 타고 가겠다 그 말이겠죠. 여기서 this는 이것은 배를 말하겠죠. Not supposed, 자, 우리가 be supposed 하게 되면은 그 우리가 뭐뭐 하기로 되어 있다. 부정을 했으니까 하지 않기로 되어 있다. 자, 마법을 사용하면 안 된다 그 말이죠. Now 이제라고 해석하시면 돼요. 내가 I got you, 너를 갖다가 이제 잡았으니까 그 말은 무슨 말이에요? 내가 이제 너하고 연락이 돼서 너랑 있으니까 이제는 마법을 쓰면 안 된다. 뭐 그런 말이죠. 자, they settled down in the boat. Harry still staring at Hagrid, trying to imagine him flying. 자, 그들은 이제 settle down, 정착해서 앉았다는 거. 한마디로 이제 자리를 잡고 앉았다. 그 배에서. 그리고 해리는 여전히 해그리드를 쳐다보고 있어요. Trying to imagine, 상상을 하려고 하면서 그가 나는 모습을. 날아서 왔다고 하니까 저렇게 큰 등치의 사람이 어떻게 날아왔지? 뭐 이런 느낌이겠죠? Seems a shame to row though, said Hagrid, giving Harry another of his sideways looks. 자, seems. 자, 뭐뭐인 것 같다. Shame. Shame은 이제 창피, 부끄러움. 자, to row. Row는 뭐죠? 노를 젓는 거. 아, 노를 젓는 거 좀 쪽팔리다. 아, 폼이 안 나는데 뭐 이런 느낌이죠. 자, 해그리드가 이렇게 말하면서 말을 했어요. Giving Hagrid한테, 아니 해리한테 another 또 다른 그의 곁눈질이죠. Sideways look은 그러니까 곁눈질을 하면서 그러니까 한마디로 마법을 쓰고 싶은 거예요. 그러니까 아, 이거 폼 안 나는데 좀 마법 좀 써도 되겠니? 뭐 이런 식으로. If I was to speed things up a bit, we might not mentioning at Hogwarts. 자, 내가 자, 뭐뭐 한다면 이런 식으로 해석을 하면 되겠습니다. 비동사 더하기 to 부정사. 내가 speed things up. 자, 속도를 좀 올린다면은 조금 너는 might not mentioning 언급하지 좀 안아줄래 그런 말이죠. mind는 꺼리다. 이렇게 언급하지 않는 것을 갖다 좀 꺼리니? 뭐 이런 식으로. 그러니까 호그와트 가서 그러니까 거기서 한마디로 내가 좀 마법 좀 쓸 거니까 좀 조용히 좀 해달라 뭐 그런 말이죠. Of course not, said Harry, eager to see more magic. 당연히 안 그러죠. 여기서는 항상 mind로 물어보면은 우리가 승인을 할 때는 not을 써야 되죠. 그러니까 mind 자체는 그 꺼리다. 만약에 우리가 Do you mind opening the window? 창문을 여는 걸 좀 꺼리십니까? 좀 열어주시겠습니까? 뭐 그런 말이죠. Oh, of course not. 물론 아니죠. Not at all. 이렇게 부정을 써야지 우리가 반대 승인이 되는 거죠. mind가 들어가는 경우는. 자, 그래서 해리는 이렇게 물론 괜찮죠. 이렇게 얘기를 했어요. Eager, eager 하면 굉장히 열망하면서 to see more magic, 더 많은 이제 마법을 보고 싶은 거죠. 당연하겠죠. 이 어린아이가. Hagrid pulled out the pink umbrella again, tapped it twice on the side of the boat, and they sped off toward land. 자, 그리고 해그리드가 pull 꺼냈어요. 이제 그 분홍빛 우산을 다시 한번 그리고 tap 하면 톡톡 치는 거죠. 두 번을. 그리고 옆에 그 보트의 옆부분을 치니까는 they sped off toward land. 육지로 빠르게 이제 배가 간 거죠. 자, Why would you be mad to try and rob Gringotts? Harry asked. 자, 왜 미친 거죠? 만약에 그린갓을 갖다 rob, 그 강도짓 한다고 하면은 왜 그런 거죠? 자, 그러니까 spells, enchantments, said Hagrid, unfolding his newspaper as he spoke. Spell 하게 되면 우리가 그 철자를 말하는 게 아니라 마법이죠. 마법 그런 주문이죠. 주문, enchantment 그것 때문에 마법이 걸려 있다 뭐 그런 말이죠. 특히 enchantment 하게 되면 우리가 그 뭐죠? 좀 황홀하게 하는 그런 마법 같은 그런 느낌이에요. 그러니까 뭔가 우리가 그 이상한 곳에 들어가게 되면 홀렸다 뭐 그런 느낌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Unfolding 그의 펼치면서 그의 신문을 그가 얘기하면서 They said there's a dragon guarding the high security of a vault. 자, 그들이 말하기는 dragon, 이제 용들이 있어요. Guarding 이제 지키는 high security 하면 보안이 철저한 vault 하게 되면 여러분들 그 금고인데 우리가 집에서 가지고 있는 조그마한 금고의 형태가 아니라 그 은행 가면은 큰 금고 있죠. 그런 형태를 보고 큰 방 같은 그런 느낌을 보고 우리가 vault라 그러죠. 자, 거기를 갖다 지키는 용이 있다. And then you gotta find your way. Gringotts is a hundred of miles under London. See? Deep under the underground. You would die of hunger trying to get out, even if you did manage to get your hands on someone. 자, 그리고 돌아가서 그리고 너는 you gotta find your way. 다시 나오는 길을 찾아야 된다. 너의 길을. 자, 그린갓은 100 몇백 마일 런던 아래에 있다. 어? Deep 아주 깊이 있어. Underground 땅 아래. 자, 여기서는 would죠. Would가 생략된 겁니다. You would die. 넌 죽을 것이다. 배고파서. Trying to get out. 여기서 빠져나오려고 하다가. Even if 비록 네가 manage 해내다란 말이죠. Manage 하면 관리하다는 뜻도 있지만 해내다. To get your hand 너의 손을 갖다가 놓다 어디 somewhat 무언가에다가. 그러니까는 비록 무언가를 훔쳤다고 할지라도 너는 이제 여기서 빠져나온 게 너무 힘들다. 뭐 그런 식의 의미인 거죠. 자, 그리고 좀 더 내려가서 우리가 Harry sat and thought about this while Hagrid read his newspaper, The Daily Prophet. 자, 해리는 앉아서 이제 생각을 해봤죠. 여기 관해서. 해그리드가 뭐 그 신문을 읽는 동안 그 Daily Prophet이죠. 자, 우리가 daily가 들어가게 되면은 일간지를 말하는 거죠. 일간지 name Prophet 하게 되면 예언자죠. 자, 어떻게 보면 신문하고 적절한 신문의 이름으로서 적절한 이름이겠죠. 자, Harry had learned from Uncle Vernon that people like to be left alone while they did this, but it was very difficult. He never had so many questions in his life. 자, 해리는 배웠어요. 삼촌한테서, Uncle Vernon한테서 뭐를? 자, 사람들은 like to be left alone, 혼자 남겨지기를. 그러니까 누가 건드리지 않았으면 좋겠다 그 말이에요. 사람들이 언제 그들이 이것을 할 때, 이건 뭐예요? 신문을 읽는 동안은. 그러니까 좀 건들지 말아라고 그렇게 해리한테 계속 그랬겠죠, 삼촌이. 하지만 it was very difficult. 매우 어려웠어요. 왜? 궁금한 게 너무 많거든요. He had never had so many questions. 이렇게 많은 질문이 그의 인생에서 있어 본 적이 없었거든요. 그래서 너무 많았어요. Ministry of Magic messing things up as usual, Hagrid muttered, turning the page. 자, 우리가 ministry 하게 되면은 그 정부의 부처죠. 부처, 각 부처, 매직 부처에 mess things up. 자, mess up 하게 되면은 망치다 뭐 그런 말이죠. Things up, 일들을 망쳤다 또 as usual. 또 평소처럼. 그래서 우리도 막 그 정치나 정부나 막 이렇게 약간은 뭘 잘 못할 때 아유 막 그런 느낌이죠. 자, 그런 식으로 해그리드는 mutter, 중얼거렸어요. 페이지를 넘기면서. There's a Ministry of Magic? 마법 부처가 있다고요? Harry asked before he could stop himself. 자, 해리가 물어봤어요. 그가 그 자신을 멈추기도 전에. 그러니까 우리는 해리는 배웠어요. 삼촌한테. 어른들은 신문 읽고 있을 동안은 누군가 건드리지 않았으면 좋겠다. 근데 그걸 갖다 자기가 깨닫기도 전에, 그러니까 자기 자신을 멈추기도 전에 이렇게 질문을 해버린 거예요. 그만큼 이제 궁금한 게 많다. 그걸 말하려고 하는 거죠. Course, said Hagrid. They wanted Dumbledore for a minister. Of course, but he never left Hogwarts, so old Cornelius Fudge got the job. 자, 다시 돌아가서. 자, 이제 해그리드가 물론 있지. 당연히 그런 부처가 마법을, 우리는 마법사들인데 당연히 있겠지. They wanted 덤블도어가 그들은 원했어요. 덤블도어 뭐 minister, 그러니까 그 부처의 장관이 되기를. 자, minister 다시 한번 넘어가서 다시 한번 of course라고 하죠. 물론. 그렇지만 그는 호그와트를 절대 떠나지 않아. 그래서 늙은, 아주 늙은 코넬리어스 퍼지라는 사람이 got the job, 그 일을 갖다 잡았다. 그러니까 minister가 그 사람이 대신 됐다. 뭐 그런 식의 느낌이죠. 자, 이번 시간 여기까지입니다.